Call us what we are, toxic from the start. Can't pretend that I was in the dark. When you met my friends didn't even try with them, I should've known with them that you were jealous and 오! 필요한 거다 있는데? 비비고 사랑해요 아 맛있겠다 꽉 차버렸어요 진짜 미쳤어요 잡채에 말린 거 사고 과자도 사고 이 곡은 감될 수도 있는 데은 곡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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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곡 아니, 이거 <laughs> 재밌다. 재밌다. 이젠 진미채, 저기 멸치, 작은 멸치 아, 와 미쳤다. 우와, 오늘 첫 끼니로 불닭과 소고기를 먹을 거예요. 이랑 감자랑 양파도 없고 잡채. 오늘은 팔레리. 너무 귀엽다. 이걸 붙여준 거예요? 귀여라. 근데 왜 저는 뜨개질 하고 있죠? 음, 어쨌든 뭐 귀엽네요. 와 다른 방은 사람 진짜 많다. 받았는데 뭐야? 렌즈받 콤보 역시 아메리카는 상상을 초월하는군 별 스티커 얼굴에 붙이는 거 일단 엄청 많이 받았고 go ahead and build your profile okay mm -hmm. it's a 4.95p to weigh it 호퍼를 먹으러 왔습니다. 오늘 이사나리오 가지고 정신이 없 you have to actually go through This door is locked. 넓게 음, 찾았다. 진짜 넓다. 또 있어 <laughs> 어디 한번 미국식 감자는 뭐가 마른지 먹어본 적없 너무 폭력적이야 슬로드랑 데뷔는 와우 아니 케이크를 싸갈까? 와 진짜 혀가 아리는 단맛 극강의 단맛 초콜릿 원액이야 형못 먹을 것 같아 <laughs>